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가을 신상 나온 원피스인데 굉장히 예쁘죠 언니? 여기 꽃 자체가 빨강으로 들어가고 바탕은 언니 아이보리예요. 아직까지 소매 기장이 길어지지는 않았어요. 언니들 칠 부에서 팔 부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빨강하고 아이보리 컬러인데 빨강 꽃이 꽃 자체를 가까이 보여주시면 이렇게 장미 느낌이죠 언니? 꽃 되게 예쁘죠? 이런 거랑 이렇게 꽃하고 컬러가 달라요. 두 가지는 똑같은데 컬러 때문에 다른 옷처럼 느껴지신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거예요 언니. 장미예요. 이렇게 이 꽃의 이 컬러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달라지죠. 이게 언니 빨강인데 요 장미꽃처럼 빨강처럼 느껴지지 않는 라인이에요. 빨강은 빨강인데 왜 그 주황색보다는 발, 저 빨강에 가깝고 그런 중간 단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에 보면 언니들 주머니 요렇게 있어요. 양쪽에 주머니 있고 요렇게 보시면 절개감이 있어서 입었을 때 다리 라인, 허리 라인을 살짝 up을 시켜줘요 얘가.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 주머니는 언니 요렇게 앞주머니예요. 그리고 원단 여유가 굉장히 좋아요. 린넨 소재고 가을 상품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 자체는 언니 이렇게 한 개 있어요. 단추가. 그래서 내가 입었을 때 이 단추를 사실 활용하셔도 되지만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 앞쪽 주머니예요. 옆선에 있는 게 아니라 앞쪽 주머니. 요렇게 꽃 때문에 약간 숨겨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허리 라인에서 요렇게 샤링을 살짝씩 잡아줬기 때문에 원단 라인이 언니 많다고 보시면 되고, 가을 상품이라서 린넨이어도 조금 원단이 두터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가 언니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게 언니들 아이보리 컬러고 얘가 빨강이에요. 약간 다홍이라고 하셔도 되고, 원단 기장은 언니들 이렇게 종아리에서 왔다 갔다 약간 종아리 약간 아래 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둘 다 컬러는 굉장히 예쁘고 언니 프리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칠이에요. 총장은 백이십, 백이십에 오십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이십에 오십칠. 원피스 기장이 최고 긴 게 언니 백이십오예요. 그 아래 백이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날씨가 이제 쌀쌀해질 걸 대비해서 언니 이렇게 사실 하나만 지금 입어도 너무너무 예쁜 라인인데, 요게 언니들 이제 가디건이 슬슬 나오잖아요. 찬바람이 나온다면 그때 곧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장미 원피스예요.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빨강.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언니. 아이보리가 빨강 때문에 튄다면 얘는 언니 이렇게 하얀색 꽃이 같이 곁들여져 있는 느낌처럼 들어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도 들고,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 주머니, 앞주머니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일단은 컬러감 자체가 언니들 되게 예뻐요. 이렇게 뒤에 똑같이 언니 이렇게 단추, 단추 하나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린넨 원피스예요. 약간 면사에 이제 조금 가까워지는 린넨이라고 보시면 돼요. 면사에 조금 더 가까운 약간 뻣뻣한 그렇게 약간 시스루 같은 그런 린넨은 아니에요. 이제 점점점 두껍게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언니 사실 봄, 가을 입어주셔도 너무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린넨 원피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원피스랑 이너 같은 거 언니 하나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너가 원래 종류가 정말 많은데 몇 가지 있을 때 그냥 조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언니 가을 컬러예요. 가을 컬러로 지금 들어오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밤색하고 베이지, 아이보리 원피스 있겠다 그럼 베이지 추천드리고, 밤색은 언니 검정 밤색 요런 라인들, 그리고 연두색 원피스 이런 거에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고, 레이스 자체 언니들 이 단이에요. 이렇게 이 단. 치마 원피스 안에 이렇게 하나 받쳐 입어주셔도 되고, 내가 언니들 그 나시이너 있죠? 그거 하시는 언니들은 나시이너 그냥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언니들 레이스 보이게 입으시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검정 바지예요. 검정 바지. 사실 이렇게 앞에 모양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는 여름에 그냥 하나 외출복으로 사실 입었어도 됐어요. 근데 요게 주머니 있고 이래도 겨울에는 언니들 초가을 이럴 때는 안에 그냥 이너로 활용하시는 거죠. 레이스 자체가 얘는 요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자수가 위에까지 있으면서 요렇게 밑단, 밑단에 살짝 시스루 느낌, 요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기장감이 짧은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기장감이 짧은 거 원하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리고, 입었을 때 언니들 요렇게 레이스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는 거, 요런 느낌이에요. 다 언니 국산인데 요 검정 칼라만 중국산이에요 언니. 요거 꼭 참고해주세요. 요 검정색만 중국산이에요.
기장감 긴 이너를 원하시면 이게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 요렇게 레이스도 굉장히 예쁘고 칼라는 여러 가지예요. 제가 칼라는 첨부해 놔드릴게요. 레이스 자체가 확실히 고급져요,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레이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캉캉이라서 원피스 기장이 여기까지 오셔도 돼요. 내가 이렇게 입지만 치마가 조금 짧아서 언니 요게 보여도 예뻐요, 언니. 보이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 와인 칼라, 뭐 밤색 이런 거 다 나와요, 언니. 지금 매장에 있는 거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언니 핑크예요. 레이스 사실 요 핑크는 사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라인이기도 한데 얘는 봄, 여름, 가을 사실 활용도 좋아요. 겨울에 입어도 언니 사실 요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다고 할 수 있어요. 레이스가 좋아요. 레이스가 굉장히 예뻐요. 아래 레이스가 언니 밑단은 시스루예요. 이렇게 밑단은 시스루 느낌처럼 떨어지고 겉에 있는 레이스가 이렇게 면사예요. 그래서 레이스가 이중인데 안에 있는 레이스가 시스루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라인이에요. 입었을 때 요 보통 레이스만 보이지 전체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포인트 줄 수 있으면서 예뻐요. 옷이 어두울수록 언니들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핑크. 얘는 기존의 언니들 검정색까지 기장 긴 바지 원하시는 언니들 사 단이기 때문에 내가 캉캉이처럼 활용하셨을 때 너무너무 좋은 거죠. 레이스 자체가 끝에가 시스루가 언니 사 단 캉캉이에요. 사 단. 하나, 둘, 세 개, 밑에까지 네 개. 이렇게 사 단. 물론 이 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언니. 근데 요런 게 잘 나가는 게 원피스 기장을 내가 아무렇게나 맞춰도 돼요. 치마가 사실 바지가 요만큼까지 나와도 되게 예쁜 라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이너 편도 굉장히 좋은 라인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